까꿍.
여러분들은 개인정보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평소에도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계신가요? 과학의 발전과 함께 개인정보는 너무나도 많은 곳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정작 우리는 개인정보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말입니다. 이 두 가지의 에피소드를 통해 자신이 어떻게 생각했는지 점검해볼까요?
어? 아싸, 리스틱.
어, 잠깐만. 이거 너 아니야?
뭐야 이게? 이거 나 아닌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최진균 기자입니다. 제가 길거리에 나와 있는 시민에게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시간 좀 가능하겠습니까?
아, 네, 가능합니다.
혹시 개인정보 유출 기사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제 친구가 개인정보 유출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임정보님 맞으시죠?
아, 네. 근데 누구세요?
저는 금융감독원의 정보보안국 이 팀장 이피싱 조사관입니다. 임정보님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는데 누군가가 도용카드를 만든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제 카드가요?
네. 임정보님의 카드번호랑 비밀번호를 말해주시면 바로 정직 처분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표현 어떠셨어요?
어, 아, 네. 아, 제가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 아, 아무 말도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무서웠어요.
네, 이상 최진균이었습니다.
어?
방금 보셨던 장면들처럼 우리가 가진 개인정보의 권리를 잘 모르기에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개인정보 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개인정보 권리는 개인정보보호법 제사 조에 따라 다섯 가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개인정보의 처리에 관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개인정보를 어디에 쓸지, 개인정보를 언제까지 사용할지 등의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입니다. 둘째, 개인정보의 처리에 관한 동의 여부, 동의 범위 등을 선택하고 결정할 권리. 내 개인정보를 어디까지 줄 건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개인정보의 처리 여부를 확인하고 개인정보에 대하여 열람을 요구할 권리. 내 개인정보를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째, 개인정보의 처리 정지, 정정, 삭제 및 파기를 요구할 권리. 잘못된 정보가 있을 때 수정을 요청할 수 있고 정보 중지 요청과 삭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개인정보의 처리로 인하여 발생한 피해를 신속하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 구제받을 권리. 개인정보 처리로 인한 피해들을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개인정보인 만큼 권리는 스스로가 지켜야 합니다. 더욱 개인정보를 중요하게 여겨야겠죠? 여기서 개인정보가 도대체 왜 중요한지도 알아볼게요. 먼저 개인정보란 우리의 이름이나 주민등록번호 등 스스로를 알아볼 수 있는 정보들을 의미해요. 두 번째, 하나의 정보를 이용하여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더라도 다른 정보와 결합하여 알아볼 수 있는 정보도 의미하죠. 세 번째, 특정인의 정보이기 때문에 가명 처리를 하면 알아보지 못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개인정보는 우리 스스로를 나타내는 정보들도 의미하고 그 정보들을 가지고 생산적인 활동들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경제적인 일들, 주식, 계좌 등의 일을 할 때에도 우리의 개인정보가 이용이 되는 거죠. 이를 지키지 못하면 재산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고 피해를 입었을 때 바로 정보를 회수하기 어려워요. 엎지른 물과도 같다는 거죠.
개인정보가 이렇게 중요한데 유출되면 큰 피해가 생기겠네요.
네, 맞아요. 실제로 다양한 방법들로 유출되고 큰 피해를 입고 있어요. 한번 알아볼까요?
내 정보와 맞바꾼 편리함.
우리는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처럼 저작권이 있는 제작자에게 정당한 돈을 지불하고 사용합니다. 여기서 돈을 지불하기 싫어 공짜로 다운받으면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정품 오피스 프로그램 파일이나 유료 게임 프로그램의 불법 경로로 공짜로 다운받으려다 악성 코드에 감염되게 되는데 그 안에 정보를 훔친다는 뜻의 해킹 프로그램인 infostealer가 있는 것입니다.
감염이 되면 아이디와 비밀번호 같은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해커 피씨로 전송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수집된 개인정보들은 일명 다크웹 사이트에서 개인정보들이 사고 팔려집니다. 사고 팔려진 개인정보들은 결제로 이어지는 등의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요.
앞서 봤던 에피소드 이처럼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물어보거나 개인의 직접적인 정보를 묻는 전화, 받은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의 정보를 가지고 공공기관을 사칭해 금융정보를 알아내기 위한 수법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전화 가로채기 등으로 발전한 이 세대 신종사기가 기승이라고 합니다. 전화 가로채기란 경찰, 검찰, 금융회사 등을 사칭해 악성 앱을 설치하게 한 뒤 개인정보를 빼내는 수법입니다. 예를 들자면 평소 김개인이 관심 있던 문자 내용을 보내 보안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실행할 수 있다고 설명한 뒤 안심시켜 다운로드하게 하고 전화를 가로챌 수 있는 바이러스를 심어 나중에 신고 전화를 하려고 해도 보이스피싱 집단이 직접 전화를 받게 되는 수법입니다. 언제든 정보 주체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정보가 유출되고 심각한 이 차 피해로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이 큰 문제점입니다.
아, 어떡해, 진짜.
아, 우리 어떡해. 우리 이 방법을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요?
없을까요?
네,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개인정보는 스스로 지켜야 해서 총 세 가지 방법으로 해결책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 내 상태를 체크한다. 이프라이버시 클린 서비스는 인터넷 이용자의 본인 확인 내역과 통합 조회 및 웹사이트 회원 탈퇴 지원 서비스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털린 정보 찾기 서비스입니다. 인터넷상 불법 유통되는 개인정보가 명의 도용, 보이스피싱 등 각종 범죄에 악용되고 있어 다크웹이나 음성화 사이트에서 유통되고 있는 내 정보 유출 확인을 통해 이 차 피해 방지를 위한 서비스입니다.
근데 이거 믿을 만한 사이트인가요?
네, 두 사이트 모두 개인정보보호위원회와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인증하는 사이트입니다. 불필요한 사이트 탈퇴, 내 권리 찾기. 일 장에서 다뤘던 것처럼 우리 스스로의 권리이기 때문에 삭제 요청을 거부할 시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 국번 없이 일일팔에 연락하면 됩니다. 만약 개인정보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나 임정보 씨처럼 보이스피싱을 당했을 때 어디로 연락하면 되죠? 국번 없이 일일팔!
국번없이 일일팔.
일상생활에서 생활화하기. 간단하게 일상생활에서 생활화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봤어요. 비밀번호 삼 개월마다 바꾸기, 피씨방 등 공용 피씨 사용 시 금융서비스 등을 이용하지 않기, 최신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불법 프로그램 다운받지 않기, 개인정보 처리 방침 및 이용약관 꼼꼼히 살피기, 출처를 알 수 없는 문자, 이메일, 에스엔에스 메시지에 포함된 링크는 열지 않기, 마지막으로 쓰지 않는 계정 정리하기.
최근엔 가족, 지인들을 사칭한 사례들도 증가하고 있으니 언제 어디서든 금융, 개인정보 관련된 연락은 한번 의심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들을 정리해놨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우리가 개인정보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앞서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실제 우리 이야기가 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나 꼭 기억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 내 개인정보보다 중요한 상품은 없다. 소중한 개인정보는 이제 스스로 챙겨요. 그럼 안녕!